자, 가장 쉬운 방법은 통분하는 거지. 분자통분, 분모통분.
분자 통분으로.
분모통분 합시다. 여섯 배니까 십팔이지.
네. 네.
이거는 다섯 배를 했으니까 삼십이니까 이십오지.
네.
그럼 너는 어떻게 돼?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 이십삼, 이십사.
하나, 둘, 셋, 넷, 여섯 개 나왔나? 여섯 개.
나왔어.
아니면 분자통분 해보자. 분자통분. 그럼 십오로 가는 거지.
네.
그럼 이십오가 되고
이십오 분의 십오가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삼십 분의
십오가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 십팔이 되잖아.
음, 네.
그럼 얘는 십오로 하는 거니까 문제가 안 풀리네. 응?
네. 이건 문제가 없네요.
실패. 그 다음 이거는 또 분자 통분이 나올 수도 있지.
네.
그래서 육으로 바꿔치기. 육이니까 네모 곱하기 이지.
네.
육이니까 구가 되지 이거는.
네.
그러면 두 배 짝수니까 짝수는 십밖에 없잖아.
네.
그러니까 네모가 오가 돼야 되지.
네.
이건 또 여기는 또 분자 통분이 났고 여기는 분모 통분이 났네. 응?
네. 네.
그러니까 그때에 따라서 다른 거야. 오케이?